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전장 예정지에 들어왔어. 좀 이따 여긴 전장이 될 거야.
싸우고 싶지 않았어요. 냉각 시원하게 냉각 시원하게 해주지. 완전 야.
그건 쉬는 건 괜찮겠지? 난 먹어라!
다행이야. 그래도 긴장을 풀지는 마.
전장 예정지가 결정됐어. 모든 적을 처치하고 살아남으면 보상이 있을 거야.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소라의 노래 느껴봐요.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반격 시작이에요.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감전되거나 하진 않겠죠? 지나갈 순 없겠네요.
기도하겠습니다.
랄랄랄랄라. 여기 현실이니까. 랄랄랄랄랄랄랄랄라. 숲에서 목숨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해줄 테니 만들어 볼래? 근처에서 알파가 나타날 거야.
뭘 만들러 온 건 아니니까. 소라의 노래 느껴봐요. 정말 괜찮아요? 드릴게요.
빵 필승!
기념품으로 선물해도 될 것 같아요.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위기를 넘겼구나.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위기를 넘겼구나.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흔들리지 않으면 돼.
랄랄랄랄랄랄라. 여긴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숲에서 녹슨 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빵이다.
자, 제 차례예요. 이런 곳에도 학교가 다 있네요.
금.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이제 기적 같은 일은 일어나지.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반갑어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제가 가겠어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책을 들고 올 걸 그랬나 봐요. 아차, 책 생각은 안 하기로 했는데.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먹을 건 없을까요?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아름다운 해변만큼 반짝이는 물건이네요. 여행도 어쩌면 사서 고생하는 거라고 볼 수 있죠. 전 사서고요. 반격, 시작이에요. 출입 금지 대상은 아니네요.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이거나 먹어라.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들어가 쉴 카페는 없을까요? 이왕이면 북카페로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발을 헛디딘 걸까요? 안타깝네요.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빵이다.
그 오메가가 나타났어. 뒤로 밀쳐내는 공격을 주의해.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기름 좀 채우고 갈까?
랄랄랄랄라.
빵이다.
깽판 한번 쳐보실까?
뱃멀미랑 비슷한 느낌이네요. 숲에서 녹슨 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바베큐 파티를 하기로 했으니까요.
빵 필승! 빵이다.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출입 금지 대상은 아니네요.
빵 필승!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들어가 쉴 카페는 없을까요? 이왕이면 북카페로요. 소라의 노래에 귀 기울여봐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빵 필승!
갈게요. 바로 어제 축제가 있었다고 해도 믿겠어요.
빵이다.
숲에서 녹슨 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랄랄랄랄랄라. 후라이 노래 들려봐요.
금지 구역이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휴양지에는 어울리지 않는 곳이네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숲에서 녹슨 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여기서는 뛰어다니면 안 될 것 같아요.
좀 아플 거다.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오, 특별한 재료잖아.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만들어 볼래?
기념품으로 선물해도 될 것 같아요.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휴양지에는 어울리지 않는 곳이네요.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싸우고 싶어요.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위기를 넘겼구나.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평소에도
금지 구역이
기름 좀 채우고 갈까?
나 먹어라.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어, 특별한 재료잖아.
기름 좀 채우고 갈까?
아이템 하나 추천해 줄 테니 만들어 볼래?
이 여행의 클라이맥스네요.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공격 시작이에요. 시원한 음료수가 들어있으면 좋겠어요. 휴양지에는 어울리지 않는 곳이네요. 바다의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숲에서 녹슨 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지나갈 순 없겠네요.
이런, 위클라인 박사야.
바닷바람을 느껴봐요. 공격 시작이에요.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누군가 탈출 지역으로 이동하여 생존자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금지 구역이 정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랄랄랄랄라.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서둘 필요 없어요.
잠깐 쉬는 건 괜찮겠지?
오면 안 되는 곳인가 봐요.
땅이다.
빛이 아름답게 비추는 게 표지로 쓰고 싶을 정도예요.
회개.
지나갈 순 없겠네요. 바다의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아, 제 차례예요. 시원하게 해드릴게요. 미안하다고 해도 소용 없겠죠?
기름 좀 채우고 갈까?
갈게요. 어, 축제라고. 물놀이 시간인가요? 갈게요. 서둘 필요 없어요.
위기를 넘겼구나. 위기를 넘겼구나. 살아남았네.
즐거운 여행이었어요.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